이 촉촉한 느낌 뭐죠?
아, 이래. 피면 돼, 피면 돼.
방금 제가 굉장히 묽은 촉촉한 느낌이.
됐어, 완벽해.
이제 이 피부가 오늘 하루 동안 절대 안 뜰 것 같아요.
마음에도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. <laughs>
오늘의 저의 포인트는 연한 컬러로 베이스를 다 깔아주고 진한 컬러로 입 안쪽에 포인트를 줄 거예요.
뭔가요? 좋아요. 저는 뭐 원영이를 믿어요.
믿어보세요. 화장품 예쁜 것도 엄청 좋아하고 하니까.
그쵸, 그쵸. <laughs>
오!
괜찮나?
제가 이 메이크업실에서 봤던 그 누디한 컬러예요. 누디한 컬러일수록 베이스를 깔기가 좋대요.
누디.
혹시 원하는, 평소에 좋아하는 컬러나 안에다 포인트를 오늘 이걸로 주고 싶다 하는 컬러가 있어요?
저 원영이가 좋아하는 걸로 해주세요.
그럼 전 이거 할래요.
오케이.
<laughs> 사실 맞아, 이거 정해놨어요.
이미 정해놨네요.
오늘의